예, 무엇을 기뻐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25장부터 새로운 파트가 시작됩니다. 25장부터 32장까지가 이방 여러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쭉 나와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왜 이방 심판을 성경에 기록했는가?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온 세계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온 우주의 하나님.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그 시내산 언약이라 그러는데 시작을 이렇게 얘기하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그랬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그리고 뭐 샘플을 뽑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뽑아서 너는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라. 그러니까 목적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목적이 아니라 시작이고 온 세계가 다 내게 속했기 때문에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컨셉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간 좀 신학적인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잖아요. 그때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낼 때 쓰는 표현이 외아들입니다. 독자, 외아들, the only son. 그죠? 이렇게 독자. 근데 요한복음 12장 24절 같은 데 보면 한 알의 밀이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 사실 첫 번째 적용할 수 있는 게 예수님 아닙니까? 한 알의 밀이 떨어져 죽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본성이 똑같은 거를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본성이 똑같은 그의 자녀들, 그의 형제들을 낳게 된다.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바울 서신에 넘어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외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게 신학적으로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first born, 첫 번째 태어난 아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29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그때 아들은 외아들에 가깝겠죠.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좀 독특하죠. 왜 외아들에서 맏아들로 변화가 됐죠? First born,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 혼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외아들에서 이제 맏아들이 되셔서 그 이후에 많은 형제 자매들을 건져내게 된다. 그런 개념이겠죠. 그러므로 외아들 개념이 있는 게 선민사상입니다. 근데 맏아들 개념이 있는 것이 사명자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먼저 믿은 사람들이 맏아들과 맏딸이 되어서 반드시 뭘 봐야 돼요? 이후에 있는 나머지 형제 자매들을 건져내는 것. 그게 교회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방 나라를 구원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맏아들로 삼았으니까 이제 다른 나라들도 건져 받아야겠죠. 그게 땅끝 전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거 잊지 말아야 된다. 그런 개념이겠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심판이라는 것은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을 보니까 징계는 다 받는 것이다. 만약에 징계가 없다 그러면 사생자고 아들이 아니다. 이런 얘기가 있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옆집 아이 잘못했다고 뭐라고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 집 아이는 징계가 있죠. 왜요? 사생자가 아니고 참아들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일종의 구원에 대한 의지죠. 그래서 이방 나라를 심판하신다 얘기는 이방 나라도 건지신다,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심판하신다는 게 뭐예요? 사랑으로 나를 건지신다, 그런 뜻이겠죠. 이런 것도 여자분들이 좀 잘하는 것 같네요. 남자들은 센스가 없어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여자분들은요, 관심이 없는 남자는 아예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거 아시죠? 남자들은 그걸 몰라요. 아예 언급을 하지 않아요. 반대로 칭찬을 하던 비난을 하던 언급 횟수가 많으면 관심 엄청 많은 거예요. 내가 지금도 이렇게 결혼한 커플들 보면은 그 자매가 그 형제 엄청 욕했어. 만날 때마다 욕했어. 지나치게 욕을 했어. 그리고 결혼하던데. 언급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출 횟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그래서 예수를 믿기가 편한 것 같아. 하나님 마음이 그런 거거든요. 심판한다, 심판한다, 심판한다. 노출 횟수가 많다는 건 뭐예요? 관심이 있다, 사랑한다, 좋아한다, 그런 뜻이라고요. 그래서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 이거는 박살낸다 그런 뜻보다도 이방에 대해서 내가 관심 많다, 내가 건지기를 원한다, 그런 겁니다. 이방 나라를 분석할 때 도움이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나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패턴이 어떤 거냐면 하나님 말씀에 기준이 있는데 왜 말씀대로 순종을 안 해? 뭐 주로 이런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불순종하니까 박살나는 거예요. 근데 이방 나라는 아예 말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나이브합니다. 뭐라고 해요? 꾸밈이 없어요. 그래서 본능대로 살고 욕구대로 살고 생각대로 삽니다. 기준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 죄가 뭔지를 더 명확히 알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방 나라를 연구할 때 참 좋습니다. 말씀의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 인간 본연의 죄가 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이 네 나라가 나오는데 이들이 도대체 뭘 기뻐하느냐. 그 사람의 본질이 뭔지 신앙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가 기뻐하는 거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뭘 기뻐하느냐. 그래서 순서가 암몬이 나오고 그 다음에 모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에돔이 나오고 마지막에 블레셋이 나와요. 네 나라가 나오는데 네 나라가 하나님 안 믿잖아요. 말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이브하게 꾸밈 없이 인간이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그래서 어떻게 건진받고 구원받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사진 하나 보여주세요. 지도를 보면 암몬은 어디예요? 지금의 요르단 지방입니다. 암몬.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돈다 그러면 암몬이 맨 위에 있어요. 여기 수도가 랍바라고 하는데 지금의 그 요르단 수도 암만입니다. 암만. 도래 도시예요. 굉장히 요새고 암만. 그리고 암몬이죠. 암몬. 그 밑에가 모압. 모압인데 모압 여인 룻이 있었죠. 그 밑에 있고 맨 밑에가 어디죠? 에돔. 에서 지파예요. 에서의 후예들. 그리고 빙그로 올라가면 뭐 블레셋이죠. 지금의 뭐 가자지구 5개의 성이 있는 곳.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주변 나라들 보면은 순서대로 보면 알겠죠. 암몬, 모압, 에돔. 그리고 해안 쪽에 있는 블레셋. 이 블레셋은 원래 크레타섬, 그레데 출신들이거든요. 해적들이에요. 그래서 그레데 출신의 사람들이다. 디도서 보면은 그레데 사람들은 뭐 배만 알고 뭐 욕심 많고 뭐 그러잖아요. 그레데 출신들이 거의 많습니다. 키 큰 애들 되게 많아요. 골리앗도 여기 애들이고. 그러니까 특징을 알겠죠. 좀 더 설명한다 그러면 이 암몬과 모압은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녀들이죠. 롯이 그 소금기둥 돼가지고 아내 얻고 딸들하고 사이에서 태어난 거 아니에요. 순서 반대예요. 큰 딸하고 태어난 게 모압, 둘째 딸이 암몬. 그런 거죠. 그 창세기 나오잖아. 창세기. 예. 됐습니다. 그냥 넘어갑시다. 이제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암몬이에요. 암몬은 도대체 뭘 기뻐하느냐? 남이 안 되는 걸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남이 안 되는 걸 기뻐해요. 그래서 그들의 특성을 이렇게 얘기해요. 유다가 망하잖아요. 지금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망하고 그걸 바라보고 특징 3절 하반절 보시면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예를 들면 아하 좋다. 남 안 되는 거 보고 아하 좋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절대 이러면 안 되는데, 특별히 사역자들이 이러면 안 되는데, 누가 안 되는 거 보고 아하 좋다, 꼴 좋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쌤통이다, 고소하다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6절을 보니까 남 안 되는 걸 가지고 율동을 하죠. 6절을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도다. 그러니까 이들의 기쁨이 뭐예요? 손뼉 치고 발 구르고 최선을 다해서 남 안 되는 거를 기뻐했다. 지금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최고의 기쁨은 남 안 되는 거. 뭐 물론 그렇게 말은 안 하겠지만 맨날 남 안 되는 거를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죠. 너무 고소한 거야. 너무 쌤통이다. 좋다. 그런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 기준이 어디에 있죠?
남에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내 기분이 up과 다운이 된다 그러면 이건 뭐 맨날 up되고 다운되고 그러겠죠. 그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내가 잘못됐을 때 대적이 기뻐하면 내 분노와 좌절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기뻐함도 크지만 이 사람은 슬픔과 좌절은 더 크겠죠. 그래서 어떻게 기준을 남에게 삼느냐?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뭐라 그러죠? 비교의식. 그래서 비교의식이 열등감을 낳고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게 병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가 복음 이전에, 말씀 이전에 우리 모습은 맨날 남 비교한다고. 그래서 남 이야기도 안 할 뿐만 아니라 남과 비교하는 것 끊어버리고 말씀과 비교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 바라봐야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자꾸 사람이 많이 보이거나 사람의 평가에 연연해 하고 한다 그러면은 깨야 됩니다. 그건 그 믿음이 아니다. 그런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갖춰야 되는데 진짜 기쁨은 어디서 오느냐 하면요. 한번 해보세요. 내 대적과 원수가 어려울 때 도와주면은 지금 이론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굉장한 기쁨이 와요. 이번에도 제주 선교 가가지고 뭐 너무 오래간만에 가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어려운 교회들이 되게 많더라고. 근데 진짜 최선을 다해서 복음도 증거하고 뭐 노동도 하고 물질도 들고 많이 세워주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지금도 거기서 힘과 에너지를 얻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게 기쁨이군요. 그리고 맨날 뭐 잘해주기만 하나? 우리가 섭섭하게 했던 부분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품어주고 하다 보면 뭐 세상 사람들과 뭐 비교할 수 있겠어요. 약간 섭섭함이지. 근데 우리 원수와 대적이 있다니까요. 그들도 똑같이 잘해주면은 거기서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어요. 기쁨이 있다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로 내려놓음을 통해서 오는 기쁨, 그걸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0절 21절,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러잖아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니까 우리 기쁨이 오히려 원수 대적들을 섬기는 기쁨이 돼야 되는 거지. 섬기는 기쁨 그래 이상하죠. 섬기면 기쁨이 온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라고. 그 맛, 그 믿는 맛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암몬이에요. 우리 암몬 같은 사람이 있으면 남 안 되는 것 같고 막 고소해하고 기뻐하고 쌤통이다 그러면 암몬 그러세요. 미스터 암몬 돌아오라고. 두 번째가 모압이죠. 모압인데 모압은 끌어내리는 거예요. 끌어내리는 거. 그래서 공범 만드는 거, 그걸 기쁨으로 여겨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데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 죄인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자기 죄를 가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죠. 뭐 저도 그런 거 있어요. 뚱뚱하면 살을 빼야 되는데 주변 사람을 먹여서 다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상대적으로 나를 날씬하게 만든 방법도 있죠. 없나?
제가 모압입니다. 내가 회개를 많이 했어요. 내가 모압이에요. 주변에 자꾸 먹여가지고 끌어내리려 그래서 나 정도 배 나와도 된다라고 생각. 그게 악한 거죠. 그게 모압이에요. 모압. 모압이 딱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아니에요. 거룩함이 뭐예요? 구별되었다, 다르다 그런 거 아니에요. 따로 떼어놓았다. 거룩이 뭐예요? 거룩을 부인하는 거라고. 거룩은 뭐죠? 그래 다르게 살아야죠. 그러니까 거룩이 뭐예요? 쓰임 받는 거라고. 달라야 쓰임 받죠. 달라야. 다 더러운데 혼자 깨끗해야 그게 거룩이거든요. 그래야 쓰임 받죠. 다 하나님 말씀 외면하는데 주의 음성을 들어요. 다르잖아요. 구별됐잖아요. 그게 쓰임 받는 거라니까요. 그런데 유다를 향해서 뭐라 그래요? 우리나 니네나 똑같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메시지가 뭐냐? 8절을 보십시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니까 거룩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압의 기쁨은 뭐냐 하면은 끌어내리는 거예요. 공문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으로 부르심 입은 사람들, 거룩한 백성들, 구별된 백성들, 쓰임받는 백성들을 쓰임받지 못하게 만드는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남 망치는 걸 기쁨으로 사는 사람이 있죠. 그런 얘기 들어봤습니까? 그 개 바구니에는 crab, 옆으로 긴 개 바구니에는 뚜껑이 없다. 개 바구니에 한 마리 놔두면 이렇게 기어 나오는데 뭐 몇 마리 넣어놓으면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밑에 놈이 툭 쳐서 떨어뜨리고, 빠져나오려고 밑에 놈이 툭 쳐서 떨어뜨리고. 그래서 여러 마리 있는 개 바구니에는 뚜껑을 만들 필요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서로 남 안 되는 꼴, 막 잡아 당기고 망치고 하는 거를 개 바구니 사회 그러잖아요. 딱 이런 게 뭐예요? 모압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나만 잘못했어, 너희들 깨끗해, 뭐 이래서 같이 망치려고 하는 거. 그래서 잘 보면요, 교회에서 이렇게 지각한 사람들이 더 지각한 사람들을 굉장히 반겨요. 안내위원 같이 막 앉으라 그러고 막 반가워하고. 왜 그러죠? 동지를 만났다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술 인심이 되게 좋죠. 담배 인심 좋아요. 나는 그 담배 할 때 돈 받고 파는 거 못 봤어. 담배 한 대만 줘요. 모르는 사람한테도. 요즘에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랬어요. 뭐 담배 달라면 막 주더라고. 왜 그러죠? 같이 피워서 폐암 걸려 죽자 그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나쁜 걸수록 인심이 되게 좋다고요. 마약 인심 좋은 거 아시죠? 마약도 막 서로 돌아가면서. 왜 그러죠? 그래야 동료가 생기면 좀 죄책감이 덜하니까. 우리 가운데 그런 게 있는데 모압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전염성이 높다라는 거죠. 죄지음 막 전염이 돼요. 왜냐하면 공목 만들기, 끌어내리기 뭐 이런 거니까. 사람은 같이 있다 보면 이렇게 전염이 되는데 좀 좋은 거 전염시키세요. 이번에 그 성경할 때 우리 가족끼리 다 가고 뭐 여러 가족들 가고 그러잖아요. 이번에 그렇게 애들이 저를 초등학생들 뭐 이런 애들이 저를 되게 좋아하대요. 나 이제 할아버지 나이가 됐나? 왜 이렇게 날 좋아하지?
그래서 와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농담도 하고 그러는데 나 큰일 났다 싶더라고, 얘네들이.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그래서 왜 내가 퀴즈를 테니까 맞춰보래. 그래서 뭐냐 했더니 화장실에서 막 나온 사람을 뭐라 그러냐. 뭐냐 그랬더니 일본 사람이래. 그래서 뭐? 아, 일 보고 나온 사람, 일본 사람. 그래서 내가 모르고 했더니 또 재밌는가 봐요. 그랬더니 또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프랑스 사람들은 라면을 안 먹는데요. 왜 안 먹지요? 그러더라고. 그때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불었으니까. 불었으니까. 뭐 이러고 그다음부터 또 수준이 낮더라고. 뭐 위험한 나라가 어디냐? 그거 맞췄어요. 부탄 뭐 이런 거. 근데 감을 알았을까? 광부가 가장 많은 나라 이거 맞췄어요. 케냐 뭐 이런 거. 이거 원래 아재 개그거든요. 근데 초등학생들이 왜 이렇게 타락을 했어? 이런 거 갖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알고 봤더니 그 팀에서 우리 그 남전도 회원들이 다 버려놓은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을 불러다 놓고 십자가를 증거하고 부활을 가르쳐야지. 남전도 회원들 정신 차리세요. 십자가를 증거하고 부활을 가르쳐야지. 이게 도대체가 무슨 일본 사람이 무슨 불었으니까 라면 안 먹고 이게 그 아까운 시간에 안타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향을 잘 미치자고. 모압이 이런 거야, 모압이. 우리 바울도 그랬죠. 아그립바 왕 앞에서 예수님 닮은 거를 고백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결박당한 거 외에는 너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아그립바 왕한테 그러잖아요. 그게 몇 장이죠? 사도행전 26장이죠. 26장에서 그 신문 받을 때. 그러니까 예배, 기도, 선교 이런 거를 전파해야지. 우리 알게 모르게 내 약점과 내 그 뭐라 그러죠? 유치함 이런 거 자꾸만 전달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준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압의 특징이 뭐예요? 끌어내리는 거예요. 공모 만드는 거예요. 다 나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독도 전파가 된다. 유치함도 전파가 된다. 잊지 말고, 그래서 기준이 예수님이 돼야 되고 십자가 부활이 돼야 된다. 이걸 오히려 모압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라가 나오는 게 에돔이죠. 에돔 제일 남쪽에. 에돔은 에서의 후예예요. 그래서 창세기 25장 29절 30절 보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팔아먹잖아요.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붉다가 에돔이라고. 그래서 에서 민족의 특징이 붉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니라. 그래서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었는데 에돔이 민족 이름이 돼버린 거라고. 에돔 민족. 그러니까 붉은 민족이죠. 그러니까 에서 민족의 특징이 뭡니까? 장자잖아요. 모든 특권을 다 누리고 있는데 에서가 망할 놈이라는 게 뭐죠? 히브리서 12장 16절 보니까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되지 말라. 망할 놈 되지 마라. 그러니까 이 에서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특권이 있어요. 힘과 에너지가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을 사욕을 채우는 데 다 쓰는 거예요. 사욕.
그러니까 이익은 사유화, 책임은 사회화, n분의 1 나누고 뭐 이런 자예요. 이게 비슷한 게 에브라임 지파가 그랬죠. 이익 채울 때는 100% 내 이익이야. 그리고 책임질 때는 n분의 1 나누자. n분의 1로. 잘 오지도 않고. 오히려 반대가 돼야지요. 남의 책임까지 다 짊어지고 가는 거, 책임은 100%. 그럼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 같이 사용하셔요. 그리고 이익은 굳이 말한다 그러면 내가 다 누릴 수도 있지만 n분의 1로 나누는 거죠. 그 다윗이 그랬잖아요. 승리하고 난 다음에 전리품도 전투에 참석하지 않은 사람도 나눠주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익은 오히려 n분의 1이 돼야 되고 책임은 100% 이래야 되는데, 나쁜 놈들은요, 이익은 100% 나 사유화, 책임은 n분의 1로 나누자. 나쁜 거죠. 이게 에돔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보면 에돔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가장 복음에 먼 사람들이죠. 이 에돔이 특징이 있는 것은 모태신앙입니다. 집에서부터 잘 믿었잖아요. 모태신앙. 모태신앙을 잘 자랐는데 사명에는 뭐 교회 속성을 잘하니까 미꾸라지죠. 미꾸라지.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그러다가 이익 얻을 때는 타이밍을 잘 알잖아. 그때만 나서고. 별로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는 거예요. 희생할 줄 알고 손해볼 줄 알고 섬기는 게 축복이다. 이거 잊지 말고 책임지는 곳에 더 많은 짐을 짊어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서 진짜 영적 장자가 되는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블레셋인데, 블레셋은 그 크레타 섬이 고향이라 그랬죠. 그레데. 디도서에 나오잖아요. 거기서 배 타고 원래는 애굽을 치려고 그러는데 애굽이 세니까 가기 전에 전초기지로 삼은 게 5개 성이에요. 그게 블레셋. 참 아이러니하죠. 원래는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는데 지금 그 땅을 뭐라고 불러요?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이라는 뜻이 뭐냐? 블레셋의 땅이라는 뜻이거든. 지금도 팔레스타인 그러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의 땅. 얘네들은요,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약탈하고 성질 부리고 뭐 그런다는 것입니다. 15절이 특징이죠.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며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이게 폭력적인 민족입니다. 근데 이 민족도 주님께서 사랑하셔가지고 돌아온 사람 되게 많아요. 여기 16절에 보니까 그렛 사람이라고 나오죠. 그렛 사람. 다윗의 용병 가운데 그 압살롬이 배반하니까 자기 민족 중에 우리 편인지 대적인지 구분이 안 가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본하고 싸운다 그러면 둘이 만나가지고 일본 말 쓰면 일본 사람이고 한국말 쓰면 한국 사람이고 뭐 발음하기 어려운 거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구분하잖아요. 근데 동족끼리 싸우면 누가 우리 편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래서 다윗이 불안해가지고 자기 호위 병사 600명을 다 블레셋 사람으로 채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블레셋을 되게 믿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 중에 가드 사람 600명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렛 사람. 이 그렛 사람이라는 뜻이 뭐냐 하면요, 사형 집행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렛이라는 게 그렛, 사형 집행인. 우리에게도 사형 집행인이 있죠. 이렇게 웃통 벗고 칼 들고 막 입으로 물 뿌리고 망나니. 그러니까 그렛이라는 게 망나니라는 뜻이에요. 망나니, 사형 집행인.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스라엘에 들어와 가지고 주로 그런 거 했는가 봐. 망나니. 우리나라도 백정들이 그 외국에서 온 그 백인들이라 그러잖아요. 백인들. 어렸을 때 보면 백정들 약간 백인 닮았어. 피가 백인 피인데 얘네들은 기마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잘 썰고. 그래서 백정들이 고기 잡고 그런 거라고. 내가 뭔 얘기를 하지? 하여튼간 그래요. 역사로 보면은 그런 얘기들이요. 그러니까 그렛 사람들이 뭐 싸움 잘하고 뭐 이러니까 용병으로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다윗 왕가에서도 되게 큰 역할을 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원받게 한 거죠. 세바가 반란 일으켰을 때도 그렛 사람들이 도왔고요. 그 다음에 솔로몬이 왕이다 그러고 이제 입성할 때에도 보면은 호위 군사 중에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들이 솔로몬 호위했어요. 그러니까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 다 그렛 사람들이 충성을 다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나쁘게 쓰면 폭력적이고 분노 조절 안 되는 게 악한 거지만, 이게 말씀 안에 들어와서 믿는 자가 되노니까 자기 은사를 가지고 싸움 잘하는 게 무슨 은사가 됩니까? 돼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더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은사로 쓰임받는 기쁨, 변화가 되더라. 그래서 블레셋 가운데도 구원받은 사람 되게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악한 존재를 할지라도 예수 믿고 돌아오면 다 구원의 영광이 임하게 된다는 거. 열심히 전도하고 세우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가 주 되심을 찬양하겠습니다.